여러분들은 해외여행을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설레는 감정을 안고 해외로 나가곤 하지만 막상 외국에 도착하고 그 나라의 관광지를 다니다 보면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많은 관광지에서는 외국인을 노린 사기 행위가 만연해 있고 외국인 입장료를 훨씬 높게 책정해 놓은 경우 또한 많기 때문입니다. 이는 유럽의 대표적인 선진국인 프랑스만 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 사크레쾨르 대성당 같은 명소에서 다짜고짜 팔찌를 채우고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이나 몽마르트르 같은 관광지에서 좋은 일을 위한 서명을 하라고 요구한 다음 기부금을 강요하는 경우, 심지어 지하철 매표 담당 직원인 척하면서 지하철 티켓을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에 강매하는 경우만 봐도 다른 나라들의 외국인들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과연 한국은 이러한 외국인 차별과 사기로부터 안전한 나라일까요? 놀랍게도 한 외국인은 한국에 방문하고 차별을 목격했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을 작성했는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기대를 하고 방문했던 프랑스는 최악이었다. 물론 음식은 맛있었고 볼거리도 많았지만 사람들은 몹시 불친절했고 영어로 뭔가를 물어보면 꼭 불어로 대답해주더라고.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역시 외국인을 상대로 한 사기들이 너무나도 많았다는 거야. 나 또한 유럽인이고 웬만한 사기는 간파하고 있지만 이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걸로도 사기를 쳐서 항상 당황스러운 일들의 연속이었어. 같은 유럽인인데도 이들은 내가 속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노점상에서는 외국인인 나에게 자꾸만 요금을 더 받으려고 해서 그들과 몇 번이나 싸웠는지도 모르겠고, 나 혼자 여행을 왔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사람에게 사진 한 장만 찍어달라고 부탁하니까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을 안다며 나를 끌고 가더니 형편없는 사진 몇 장을 대충 찍고 돈을 요구하지를 않나? 어떤 꼬맹이는 사진을 찍어주는 척하면서 나보고 자꾸만 뒤로 가라고 하더니 그대로 내 휴대폰을 가지고 도망가 버렸다. 다행히 인파가 많은 관광지라 도망을 가다가 다른 사람과 부딪힌 꼬맹이가 넘어졌기에 망정이지, 그게 아니었다면 나의 소중한 것들이 들어있는 휴대폰은 영영 찾을 수 없었을 거야. 아, 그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는 물어보지 말길 바란다. 어쨌든 나는 이때 이후로 관광지에 정말 질려버렸고 다시는 해외여행을 안 가겠다고 다짐했지. 그러던 중 친구와 대화를 하다가 우연히 한국에 대해 알게 되었고, 한국은 너무 멀리 있는 국가였기에 처음에는 그냥 흘려들었지만 한국만큼 최고의 나라는 없다는 그의 진지하고 지속적인 설득에 나는 결국 이번 휴가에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어. 솔직히 처음 도착한 한국은 몹시 실망스러웠다.
나는 명동이라는 유명한 관광지에 갔고 닭꼬치라는 한국 음식을 구매했거든. 나는 분명히 내 앞에 있는 한국인들이 얼마를 지불하는지 봤음에도 이 노점상 주인은 내가 10,000원을 건네주니까 터무니없이 적은 돈을 거슬러 주더라고. 나는 한국도 외국인 차별은 똑같구나 싶어서 이 노점상 주인에게 화를 내려던 순간 내 앞에서 계산을 마치고 발걸음을 옮기려던 한국인이 그 노점상 주인에게 뭐라고 항의를 하더라. 그렇게 둘의 설전이 계속 이어지더니 노점상 주인은 내게 얼마의 돈을 더 돌려주더라고. 그리고 그 한국인은 이 노점상 주인은 중국인이고 중국 출신 상인들은 나 같은 외국인에게 사기를 치려고 하는 경우가 많으니 조심하라고 말했어. 또한 서울에 처음 온 거면 명동보다는 경복궁이라는 곳이 더 좋을 거라며 내게 관광지까지 추천해주더라. 나는 한국인의 이러한 세심한 배려에 놀라면서도 자신의 일도 아니고 어떠한 이득도 되지 않을 텐데 나를 위해 사기를 치는 중국인과 싸워주다니 정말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그렇게 나는 경복궁으로 갔고 경복궁은 아시아 문화의 극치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위엄을 자랑하더라. 나는 경복궁의 사진을 수십 장이나 찍었고 이런 멋있는 궁궐을 배경으로 내 사진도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렇게 그저 생각만 하던 중 어떤 젊은 여성 두 명이 내 간절한 표정을 봤는지 내게 접근했고 사진을 찍어주냐고 묻더라. 나는 당연히 프랑스에서처럼 돈을 지불할 생각으로 흔쾌히 그 여성들에게 휴대폰을 맡겼고 그녀들은 휴대폰을 받더니 표정이 싹 바뀌며 내게 포즈를 제대로 하라며 자세까지 잡아주고 이제는 저곳으로 가보라며 위치까지 지시를 내려줬다. 마치 화보를 찍는 사진가처럼 그녀들의 표정은 몹시 진지했고 나는 단호한 그녀들의 지시에 잠자코 따를 수밖에 없었지. 그녀들은 사진을 10분은 좋게 찍더니 내게 휴대폰을 넘겨줬고 나는 많은 돈을 지불해도 못 찍을 최고 수준의 사진을 찍어준 그녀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얼마를 지불해야 되냐고 물었는데 그녀들은 나를 이상한 듯 쳐다보더니 필요 없다며 한국에서 사진을 못 찍는 사람은 살아남을 수 없다고 말하며 가버렸다. 내가 뒤이어 방문한 또 다른 궁궐에서는 어떤 아주머니에게 사진을 부탁드렸는데 아주머니는 나에게 계속 멀리 가라고 주문했고 프랑스에서의 그 끔찍한 꼬맹이가 생각나긴 했지만 이 아주머니가 도망간다면 나는 3초 만에 따라잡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녀의 주문을 충실히 이행했다. 그리고 나보고 웃으라면서 연신 스마일을 외쳐대는 이 아주머니 덕분에 사진을 다 찍고 나니 내 얼굴 근육은 경련이 일어나고 있었지. 아까의 젊은 여성들은 나를 중심으로 잘 찍어줬다면 이 아주머니는 건물을 중심으로 나와 조화롭게 잘 찍어주셨어.
이 아주머니 또한 돈은 한사코 거절하셨고 나는 한국인들의 이런 훌륭한 사진 솜씨에도 놀랐지만 이들의 다른 사람들을 위해주는 헌신적인 태도에도 큰 감동을 받았다. 심지어 나는 궁궐을 돌아보면서 길거리 음식을 몇 번 먹었는데 대부분의 노점상 주인들은 명동에서의 중국인처럼 나에게 돈을 더 받으려고 하기는커녕 오히려 내가 외국인이라고 양을 더 많이 주거나 서비스라며 다른 음식까지 공짜로 주더라고. 나는 한국이야말로 진정한 사람 냄새나는 나라구나 싶었고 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들은 외국인들을 차별하고 사기를 치지만 한국인들은 오히려 자국민을 차별한다는 생각이 들었어. 내가 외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자국민보다 더욱 좋은 대접을 해주니까 말이야. 그리고 나 또한 내 나라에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을 본다면 나도 내 나라 사람들을 차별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다. 내 나라 사람들을 차별한 채 오직 한국인들에게만 호의를 베풀겠다는 다짐 말이야. 내가 그랬듯이 이런 아름다운 차별은 외국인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야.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의 작성자뿐만 아니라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자국에 방문한 한국인들에게 특별한 대우를 해주고 있고 이는 외국에 방문하는 여행 유튜버나 다른 한국인들의 외국 여행 후기만 봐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아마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에게 극진한 대접을 해주는 이유는 그들이 한국에서 받았던 특별한 대우를 잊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니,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에게 사기를 치지 않고 잘 대해주는 건 당연한 거 아냐? 그들은 굉장히 잘 살고 여유 있는 사람들이니까 굳이 외국인들에게 사기를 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럼 프랑스는 못 사는 국가라는 거야? 프랑스뿐만 아니라 웬만한 유럽 선진국의 관광지를 가봐도 아무것도 모르는 외국인들을 등쳐먹으려는 사기꾼들이 북새통을 이루고 있어. 잘 사는 것과 사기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너에게 사진을 찍어준 아주머니를 3초 만에 잡을 수 있다고 말하는 걸 보니 너는 한국인들은 중년이 더 강하다는 걸 모르는 모양이구나. 그들은 꾸준한 등산으로 엄청난 체력을 갖고 있고 따라서 아마 나가 떨어지는 건 네가 되지 않을까 싶어. 제발 내 악몽을 떠오르게 하지 마. 서울의 이름 모를 산을 우습게 보다가 한국인 할아버지에게도 추월당한 채 그저 가쁜 숨을 내쉬며 등산로에 누워버린 사실은 내 기억 저편에 묻어뒀다고. 내 직장에 새로 들어온 한국인 남성이 사진을 그렇게나 잘 찍는 모습을 보고 한국은 남자들이 여자친구를 위해 저런 기술까지 연마해야 하는구나 싶었는데 그냥 한국인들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사진을 잘 찍는 거였구나. 내가 봤을 때 한국인들에게는 예술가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 같아. 나를 항상 얼굴만 기다란 외계인으로 찍는 내 남편이 한국인들을 보고 좀 배웠으면 좋겠어.
그냥 관광지에 가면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을 찾아봐. 나는 일행이 있더라도 사진은 무조건 근처에 있는 한국인에게 부탁한다. 한국인들의 이런 태도는 정말 재미있는 선순환을 일으키는 것 같아. 그들이 외국인을 잘 대해주니까 한국에서 좋은 추억을 남긴 외국인들은 자국에 돌아가서도 한국을 홍보하고 또 자국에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만 보면 극진히 대접하니 결국 이익이 되는 건 한국이라고 볼 수 있지? 한국이 외국인들에게 환상적인 나라인 또 다른 이유는 모든 관광지들이 자국민과 외국인 요금이 동일하거나 오히려 외국인 요금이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을 보면 다른 많은 나라들과는 달리 한국은 정부부터가 외국인들을 존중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